꼬리에 꼬리를 무는 쇼핑? 자, 힘들어도 두 개만 더 합시다.
네.
예.
예. 재밌겠다.
여태까지 잤어?
아니 아니.
어, 수업 들어야지.
난 안 잤어.
내용상 중요하네요. 그죠? 구매인데 무슨 구매? 아, 이렇게 되지, 그지? 이끄는 또 다른 뭐를? 구매를 이끄는.
이거 one까지 아니에요?
이거 의미상의 주어야, 이렇게. 원래는 한 구매가 또 다른, 아이고 미안하다. 또 다른 one이 가리키는 구매죠. 구매를 이끄는 경향. 빈칸. 한 구매가 또 다른 이 구매를 이끄는 그런 경향이 이름을 가지고 있어. 들어왔어요?
아니요.
저도 못
네.
다이 다이더로?
들어왔습니다. 예.
디도레트 effect.
디도, 디, 디데로트, 다이데로트 모르겠습니다. 무슨 효과라고 하는데 이 효과는 state 뭐 하고 있다?
디데로
명시하고 있다.
state 명시.
말하다죠. that 이하를. Obtaining 뭐 하는 거?
뭐였더라?
Gain 뭐 하다? 빨리 얻다.
알아.
아, 얻는 거.
얻다.
하나의 새로운 possession 뭐를? 소유물을. 하나의 새로운 소유물을 얻는 것이 종종 create 뭘 만들어낸다고? Spiral. 아, 이, 이게 빈칸 요 단어가 나올 수도 있겠다.
소용돌이.
예.
소용돌이.
Spiral of consumption이라니까 소비의 소용돌이.
어? 오, 단어 시험 나왔었네.
소용돌이가 뭔지 알죠? 여기 완전히 휩싸여서 들어가는 겁니다. 허리케인 이런 것처럼.
네.
그죠? 근데 이 소비가 바로 뭐하는 lead to 이끄는, 뭘 이끄는?
아, 틀렸네.
나오네요. 또 중요한 단어 뭐야?
추가적 구매.
추가적인 구매를. 됐어요? 예. 엑스트라 여기 있죠. 예. You can spot. Spot이 동사로 무슨 뜻이야, 지수야? 스팟 여기 있어, 이 새끼야. 그걸 못 찾고 있냐?
아.
이걸 못, 못 발견을 못 하고 있어.
아, 네.
스팟이 무슨 뜻이냐고.
이거 몰라?
다시요?
어.
어, 발, 발, 아, 발견하다.
그래. 발견하지 못하고 있다는 거야. 발견하다. 자, 네가 이 패턴을 모든 것에서 발견할 수 있다. 알았어요?
네.
왜 이래? 비도 오는데
기도 뭐 그래.
뭐 한 명씩 돌아가면서 이게 핑퐁거리고 있냐 그냥.
핑퐁
핑퐁이 왜 나왔냐 갑자기? 위치 보시고. 그 예시가 나온다는 얘기야.
네.
네.
이 패턴에 대한 예시가 나온다고 알았어?
네.
네.
드레스를 사. 뭐를 사?
드레스. 옷.
옷을 사, 이 새끼야.
그 다음에 그럼 뭐 해야 돼? 신발도 얻어야 되네.
새, 새로운 신발.
또 그거에 매치하는 뭐하는
그럼
어울리는 이어링,
어울리는 뭐도 사야 돼.
귀걸이.
귀걸이.
귀걸이 사야 돼, 그지?
그럼 몸도 바꿔야 되지 않을까요?
야, 헬로캅 하나 샀는데 거기서 끝나는 게 아니야.
오이.
알아? 헬로캅 샀더니 태양이가
합체.
합체.
갑자기 아빠한테 확 이러는 거야.
시계?
나한테 이거 이거 막 시시 그래가지고 뭔가 했더니 시계가 있더라고. 홍쌤 사줬잖아, 생일 선물로. 그거 삼만 팔천인가 그래.
음. 어우, 야, 요즘 장난감이.
어, 로봇 하나 육만 원 넘어요.
오. 맞아, 맞아, 맞아.
아이고야.
지금 가지고 있는 거 한 이백만 원 정도 있는데 내가 한 백만 원에 내놓을게 얘들아. 오십 퍼센트 할인.
어?
어때?
어, 레고면 살게요.
어?
레고.
백만 원 사서 중고나라에 칠십만 원에 팔까?
아니야, 헬로카봇. 헬로카봇 다 있어요.
아니지, 백삼십만 원을 팔아야지.
어마어마하다.
요즘 장난감 튼튼해.
딱, 딱 두 시간 갑니다, 여러분. 자, 흥미가. 그리고 봐봐, 알게 돼. 네 자신이 뭐 하고 있다는 걸 발견하게 됩니까? 네 자신이 구매하고 있는 거죠. 뭐를? 모든 액세서리를. 그거와 뭐하는 go with. Go with가 똑같은 단어가 위에 뭐 있었어?
매치.
그렇죠. 매치라는 단어가 있습니다. 뭐뭐와 뭐하다? 어울리다.
맞지.
그죠? 수트이라는 단어가 있죠. 수트 알아요?
네.
네, 어울리다라는 단어.
예, 수트. 치수.
빈칸 it's a chain reaction 나왔죠? 네, 무슨 반응?
연쇄 반응.
시작.
연쇄.
연쇄 반응. 시험 문제 나왔어요. 구매의 연쇄 반응이다. 야, 밖에 비 오지게 와.
어? 그친 것 같다.
많은 사람들은 따라왔다 이러한 사이클, 뭐를 이러한 순환을 주기적으로 하는 거죠. 네가 종종 결정해 what to do 무엇을 할지 어디에 기반해서 next based on 뭐를 기반해서 what you just have finished doing. Finish 다음에 안 ing 나오죠. 네가 방금 전에 끝난 것을 갖다가 기반으로 해서라고 합니다. Going to the bathroom 어디에 갔을 뿐인데 빨리 욕실에 갔을 뿐인데 그게 뭘 이끌어내?
욕실.
욕실.
Washing 씻어야죠. 그
고
씻고,
다음에 말려야 되죠.
말리고.
너의 손을.
손을 말리고,
근데 얘가 또 이렇게 한 것이 and it 이렇게 한 내용이 상기시키다.
상기시켜.
다시 뭐라고? 상기시키다 기억나게 하다.
상기시키다.
너에게 that 이하를 네가 이제 뭐 해야 돼?
넌 필요해.
더러운 수건을 갖다 어디다가 세탁에다 둬야 되겠지. 그지? 그래서 네가 또 그 다음에 또 뭐야? 추가해 뭐를 laundry detergent가 뭔지 아세요?
세제.
세제를 갖다가 추가한다. 어디에? 쇼핑 목록에 라고 합니다.
음, 의식의
얘 이 새끼 왜 그래? 혼자 뭐 갑자기 수업 다 자해하고 지랄해 저거.
아, 예, 저.
그러니까 맨날 손가락 부러지고 그러지. 야!
아파?
And so on. 뭐야? And so on은 등등입니다.
등등.
등등.
빽빽.
어떠한 행동도 일어나지 않는다. 어떻게 일어나지 않는다. 이 빈칸. 이거 나올 것 같아. 이번 유월달 모의고사 네, 삼십이 번에 나올 것 같습니다.
고립시키다.
오호.
대단하죠?
나올만 하겠는데.
예?
네, 나왔죠 이미. 정신 차리세요.
삼십일 번인데요?
네?
삼십일 번인데요?
삼십일 번이네.
<laughs> 그러니까 삼십이 번은
삼십, 삼십일 번에 정답 일 번.
어, 네, 맞아요.
정답 일 번이냐?
네.
봤지? 이 정도야 이 새끼야.
오.
니네 얘기 들었어?
뭐요?
이번 이번 유월달 그 평가에서 낸 고삼 수능 모의고사 얘기 들었어?
아니요.
역대급 일 등급과 최저로 나왔을걸?
그렇게 어려웠어요?
어, 이유가 뭔지 알아? 첫 번째 이유가 빈칸의 정답이 일, 이 번이 없었대요.
아,
그리고 에이비씨, 에이비씨가 <laughs> 하는 것 중에 A로 시작하는 게 오 년 만에 나왔대, 처음으로.
와, 그 오반데.
헐, 공부해고.
그래서 다 망했대요. 자, 너 이상하게 쳐다봐 나를.
네?
자, 각각의 행동에 each는 단수 취급 된다. 뭐가 된다? 단서가 된다. 뭐하는? trigger 시키는. 야! 빈칸.
촉발시키.
다음의 행동을 갖다 촉발시키는 trigger.
아,
봐봐, 봐, 봐봐, 봐봐. 뭔가를 갖다 이끌어내는 거는 result in. 그 다음에 cause. 그 다음에 뭐냐면 lead to. 이게 이제 고등학교 일 학년 삼 등급 단어예요.
원
드라이브.
알았어요? 그렇게 하고선 조금 더 간 게 generate. 뭐 하는 거야, 빨리?
발생시키다.
만들어내는 거죠. 그 다음에 좋은 숙어 있죠. bring about. 들어갔어요?
네.
네, 이것도 뭐, 뭐야? 뭔가를 발생시키다는 게 있지, 그지? 여기서 가다가 이제 일 등급 단어로 가는 게 바로 trigger가 있는 거야. 알았어? Trigger 다음에
네.
유발하다.
어? stimulate 들어왔어요? 뭐 하는 겁니까?
네, 자극하다.
자극하다.
자극하는 거고, 그 다음에 foster라는 단어도 있고요.
양육하다.
예, 그 다음에 어, facilitate라는 단어도 있어요.
이건 몰라.
다 뭔가를 촉진시키다, 만들어내다라는 단어인데 졸라게 이렇게 많습니다.
어, 맞는 거
facilitate 맞아요. Trigger까지.
Facilitate.
이거를 제발 좀 한 번에 외우면 얼마나 좋겠냐.
아, 쓰구나.
맨날 할 때마다 다 필기하는 것도 귀찮아 뒤지겠고. 누가 시험, 시범적으로 외워봐. 현진이 외워서 어, 내일 어, 다음부터 이거 딱 나오면은 애들 막 겁나 뭐라 그래.
Result, result in cause. 네. 약간 네.
알았어?
Result in,
Cause lead to.
bring about, generate,
To.
근데 이, 이, 이 단어가 이런 것 중에 하나로 바뀌어서 나올 수 있다는 얘기야.
stimulate, foster.
네.
그 너무 좋잖아. 어떤 행동이 된다고 다음에 행동을 갖다 촉진시키는 어떤 단서를 갖다 만든다라고 하니까.
음,
야, 위너 어디 갔어?
예?
위니.
우승이요?
어.
걔 체해서 못 온다고. 아, 학교도 안 왔어요.
우승이를 위해 바치겠습니다.
준아, 거기선 잘 지내고 있지?
어, 안부 좀 전해줘 거기.
어디야?
아니, 이거 우승이가 보게 될 거야 그럼.
아,
<laughs> 이제 winning이 아니라 losing이 되었네.
살아있네. 하하.
아.
아.
<laughs>
우리 학원에 진짜 드립의 마술사가 있어요.
대전에요?
아니, 여기 민우 말고.
누구요?
어, 진짜 드립의 마술사. 고삼에 문민석이라고.
아,
한마디 한마디 한마디에 다 드립을 칩니다. 너랑 둘이 붙여놓으면은 어, 재밌겠다. 뭔 얘기냐? 문제에 직면했을 때 인내심? 인내심이란 단어가 뭘로 뭐냐? Patience야?
Patient.
얘가 답이었어?
네.
야, 그러네요. 어. 발휘하다라는 단어는 뭘로 났어 지금?
엑설
Exercise.
Exercise. 또 하나 있는데 아는 사람.
엑설트.
오, 오.
뭐야?
Exercise. 스펠링 좋나? Exert.
리절트.
엑사이트?
E X I. Exert.
참고 또 참고.
참을.
참지 울긴 왜 울어. 웃으면서 달려보자 푸른 하늘 푸른 하늘 하늘 노래하자.
어,
내 이름은 내 이름은 내 이름은 캬니 달려라.
하니.
캔디.
이 씨발 캔디잖아.
캔디잖아, 이거.
캔디.
안 봤냐 이거 캔디?
안 봤죠?
유치원에서 봤네, 유치원.
홍쌤 지나가신다. 자, 니네가 캔디를 알아?
저 유치원 때 유치원에서
네.
어, 진짜?
내 귀에 캔디.
<laughs> 역시 모든 거에 드립 마술사네. 엄청나네요.
엄청나.
엄청나.
스무스하다.
아, 뭐뭐하는 동안에 뭐뭐하는 반면에, 야, 뭐뭐하는 동안에나 뭐뭐하는 반면에나 맘대로 해석하면 돼, 알았니?
네.
네.
응. 자, 리더들이 종종 직면해 엄청난 pressure, 압박을 뭐 해야 되겠다는 거 결정. 이게 항상 문제지. 빠르게 결정해. 야, 이거 뭐가 생각나?
빨리.
빨리 결정 못 해가지고.
조숙한.
뭐 생각나 이거?
결정장애.
막 오히려 기, 시간을 늦게 하다가
몰라? 빨리 결정 못 해가지고 큰 사건 있었잖아.
세월호.
그래, 세월호.
세월호.
아, 박근혜 수녀.
<clears throat> 그냥 기다리라 해가지고 그냥. <clears throat>
아, 괜찮아, 내가 이겨.
빨리 결정을 해야 되는데
네.
오히려 여긴 그게 아니죠? 천천히 하라 나오죠? 그죠? 네.
리스펙.
Premature 이게 뭐야?
조숙한
어, 조숙한이 뭐 한다는 얘기야?
무슨.
좀
성급하다는 얘기 알았니? 어? 어, 조숙한 결정은 리딩 이끄는 원인이 된대. 뭐에? 결정 실패.
음.
알았어요? 네, 결정이 망하는 거에 원인이 된다. 그러니까 premature란 단어가 중요한 거야. 너무 빠르니 알았죠? 이게 의미가 여기서는 fast, quick의 의미가 있는 겁니다.
Premature. Quick.
아, 빠른 결정은 문제가 된다. 그러니까 이거는 이 while은 뭐뭐하는 반면에가 돼야 되겠죠. 네, 그죠?
이것이 아주 primary 주, 주, 주요 어, 주요 이것은 어, 왜냐면이랍니다. 주로 왜냐면은 어, why 쓰면 안 되고 리더들이 반응하기 때문이래. 어디에? 이게 뭐야, 이거 이거 superficial.
피상적인.
어, 단어 좋네. 또 별표 주고.
최상?
피상적인.
피상적인 게 뭐야? 피상적인 게.
겉에만.
어, 겉에만 보이는 거지. 진짜 안에 어떤 중요한 뭐 본질을 모른다는 얘기야. 알았어요?
네.
아, 저봐. 저렇게 저기 무미건조하게 대답하는 저 모습. 저게 바로 피상적인 겁니다.
어? 오, 깜짝 놀랐다.
내가 얘기했잖아. 천점목에 친다고. 왜 내 말을 안 믿어, 이 새끼들아.
저 의자 소리인 줄 알았어요.
피상적인, 외면적으로만 그거 하는 거.
한 결정의 피상적인 이슈에 반응을 하는데 rather than 뭐라기보다는 시간을 취해야 되는데, 알았죠?
오히려
시간을 취하기보다 오히려 뭐 하기 위해서?
아, 네.
explore 탐험하기 위해서. 이거 이거의 반대말이야. 피상적인의 반대말이 underlying이 되는 거야. 봐.
근본적인.
근본적인 내면에 있는, 알았어요? 어?
아,
아.
근본적인 뭐 있지 않나?
여기 많아요. 펀더멘탈도 있고 많아요.
아, 맞아. 펀더멘탈.
어, 뭐 굳이 알았다는 것처럼 얘기하네.
어, 진짜, 저 알았는데.
지가 아는 영어는 쏘리 하나밖에 없어.
아,
쏘리, 쏘리.
하하, 나 씨발 한 번 안 쉬어가네. 거의 문민서급인데요. 요거 여덟 시 반에 한번 들어오세요.
예.
고삼 수업 때.
수업 끝나고.
밥 칼슨이 바로 좋은 뭐가 된다? 예시에 리더에. 무슨 리더? 바로 예, 인내심을 발휘하는 어디에서?
인내심을 발휘하는
In the face of 시작 무엇을 직면하여라고 해석한 거예요.
직면하는
무엇을 뭐를 직면하여? diverse, 아, diverse 다양한 어떤 문제를 직면하여.
다양한.
그래서 이 사람 이야기가 처음 나오는 겁니다. 알았어요? 이 사람이 어떤 사람인가?
네.
쭉 읽어보겠습니다. 뭐 그렇게 대단한, 대단한 얘기 같지는 않을 것 같아요. 너 왜 이렇게 이상하게 쳐다봐?
원래 이렇게 눈
아, 그래요? 자, 이천일 년 초기에 경제 downturn, 경기 침체,
침체. 어, 이것도 틀렸는데. 아, 침체였어?
침체. 이천일 년이면 기다려봐. 이천일 년이면 이 월드컵 바로 전에 경기 침체가 있었어?
그거 아니에요? 아,
신용카드 뭐 있었다는데?
아, 그래?
아이티 버 아이티 버블?
네.
그거 그 무슨 미, 밀레니엄 로고.
어, 뭐 모르겠어요.
이 아이엠에프가 오히려 끝나가지고 막 한참 다시 붐이 일어날 텐데. 딱 아이엠에프가 끝난 해가 이천 년도가 그래요, 여러분.
그래서 월드컵 다고 한 거예요?
네. 하여튼 그렇다 칩시다, 알았지? 자, 이때 Real Precision, 이건
네.
이름?
이름이네, 저기 제조사 이름이에요. 그죠? 제조업자가, 아, 제조업이 뭐 했대? 직면했대. 삼십 퍼센트의 드랍 감소야.
감소.
뭐에서?
수입.
수입에서.
근데 그 senior member, senior member는 뭐라 했어요? Senior leadership.
고연령.
아니, 고연령이 아니라 뭐 고위 고위층 이런 거잖아, 그치?
고위. 고위. 상급 우위.
고위층 그런 거기에서의 멤버들이 favor했다. Favor가 뭐야?
선호.
선호하다, 좋아하다.
음.
요 단어가 이게 해고라는 단어인데 선생님 원래 알고 있었어.
해고.
근데 이게 이게 너도 알고 있었다고?
저도 원래 알고 있었어요.
나 몰라서 틀렸는데.
대단하네. 뭐 어려운 어려운 단어야, 사실. 조금 어려운 조금 어렵습니다. 이게 선생님 토익 공부할 때 배웠던 단어인데
그럼 그렇지.
알려줬어야 되는 것 같은데. 그냥 알아두세요. Lay off 이렇게 떼어가지고 lay off 하면은 해고시키다라는 뜻이 됩니다.
음,
자, 어, 근데 누구는 그랬고, 봐봐. 두 가지 의견이 나온 거야. 하나는 뭐 하자?
해고.
해고하자. 또 하나는 뭘 좋아했대?
연봉 삭감.
연, 그렇지. 봉급을 갖다가 reduction 뭐 하자고? 삭감하자, 감소하자.
감소.
이거 한 거야. Why? 뭐뭐 하긴 하지만 이렇게 해석이 될 것 같습니다.
그렇긴 하지만
뭐 하긴 하지만 가자. 쉬웠을 쉬었 아, 쉬웠겠 그치? 쉬웠을지 모르지만이라고 하네요. 자, 뭐 하는 것이? 아, 밀어붙여.
밀어버려요.
뭐를?
밀어붙여.
결정.
결정을 또는 call for 요청해. 뭐를 요청해? Vote가 뭐야?
투표.
투표를. In order to 뭐 하기 위해서?
쉽게 하기 위해.
아, 그, 그 어떤 긴장을 갖다가 쉽게 하기 위해서, 그치?
완화하기 위해서, 긴장을 완화하기 위해서. 네.
어, 경제적 압박에서. 근데 이렇게 여기서 끊어야 돼.
공동 씨이오로
여기서 끊어야 돼. 근데 그 회사의 씨이오로서 밥 이 사람은 도왔다. 팀이 뭐 하도록? 함께 일하도록, 그 다음에 검토하도록 모든 문제를.
일하도록.
그래서 그 팀이 이제 마침내 한 게 뭐야? 어디에 동의하다 할 때 on을 씁니다. 마지막 동의한 게 뭐야? Salary 삭감에, 연봉 삭감에 동의했다라는 거야. 자, 뭐뭐 하면서 알면서 그의 능력의 최고치로 그들은 thoroughly, thoroughly가 뭐야?
알면서.
철저히.
예, 철저히 뭐 했다?
오.
검토했다. 뭐를 갖다가 이 역량을, 그쵸?
영향. 다 긍정적 결정?
음.
다 가능성 있는 결정.
아 근데 가, 뭐 그 가, 가능성이 있는 결정 둘 다라 했으니까 둘 다가 하나는 자르는 거 하나는 뭐하고 해고하고, 아니 해고하고 하나는 또 연봉 삭감이잖아. 하여튼 뭐 그나마 뭐 둘 다 안 좋은데 그 자르는 거보단 낫겠지, 그지?
둘 다 안 좋은 거네.
뭐 잘 해결됐다 이런 얘기인데 별 얘기는 없었습니다. 오늘 일단 진도는 여기까지 나옵니다.
이천일? 근데 이천일 년 미국 얘기 아니야, 미국?